저희 여기 지역이 오천이십 년 전에 가와지 볍씨가 출토된 지역이고, 어, 한반도에서 사람이 그 인공적으로 재배한 최초의 볍씨라고 해서 그 지역적인 그 유래를 가지고, 어, 같이 이제 고양시와 우리 법인이 가와지 명칭으로, 예, 좀 소비자한테 많이 좀 알려지길 기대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 아, 저희가 들녘경영체 사업을 통해서, 아, 시설 장비 지원을 받았는데, 그러한 장비를 저희 이제 회원들이 서로 공유하고 또 그 이웃 농가에서 저렴하게, 아, 임대를 해서 쓰여지고 있는데, 아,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지역사회에 이 고양시는 이제 그 도시와 인접해 있는데, 그런 귀농을 또 그 많은 관심과 교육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그 시민들이 있는데, 어, 그분들을 상대로 저희가 그 보유하고 있는 농기계로, 아, 이러한 실습 교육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교육하려는 부분은, 아, 그 로타리 작업이에요. 밭을 이제 로타리 작업을 통해서 잘게 부수어서, 아, 뭐 마찬가지로 수도작 벼도 그렇고 또 밭작물도 그렇고, 아, 모든 부분에 작물이 심겨지게 되면, 어, 기본적으로 이제 로타리 작업이, 썰매질 작업이 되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, 어, 작물 심기 이전에 그 로타리 작업을, 어, 실습을 통해서, 어, 기능, 귀농 귀촌하시는 교육생들에게 그런 이제 보탬이 되고자 이렇게 교육을 진행할 것입니다.
만약 그냥 뭐 그냥 동경하는 정도였는데 막상 교육을 받고 나니까 이제 현실 현실적으로 뭐부터 해야겠다는 게 딱 거의 좀 머릿속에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. 막연하게 뭐 시골로 간다 그게 아니고 뭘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 준비하는 과정이 계획에 그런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요.
약간 아이디어를 생각하는, 그러니까 제가 뭐랄까 낫또 같은 거, 콩을 심어서 낫또 사업을 하면 어떨까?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
아, 저희 법인이 그 들녘경제 사업을 통해서 조직이 됨으로써 이 타작물 재배에 많은 관심을 갖게끔 되었고, 또 이제 재배도 콩이라든가 감자, 기타 이런 뭐 들깨 이런 타작물의, 어, 재배 면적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매년, 어, 그런 기술이라든가 재배 기술이라든가 면적이 좀 늘어나고 있는데, 그 저희 법인에서 그런 타작물 재배에 초점을 맞춰서 열심히 지역의 그 보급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에, 이쪽 송포 지역에서는 주로 이제 쌀 농업이었었는데, 어, 저희가 이제 그 농식품부에서 주관하는 들녘경영체 사업을 어, 추진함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어, 부족했는데, 저희가 매년 교육 컨설팅 교육을 받고 있거든요. 어, 그러한 교육을 통해서 이 저희가 이제 새롭게 시작, 시도하는 콩, 또 감자, 그 외에 이제 밭작물의 그러한 기술이 많이 향상되었고, 어, 그런 재배 기술을 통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는 이제 매뉴얼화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그 논타작물 재배에 상당한 아, 발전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저희가 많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천십칠 년도 콩이 그 쌀 농업에 비해서 상당히 소득이 낮았죠. 뭐 이제 재배 기술이라든가 처음 해다, 처음 이런 작물을 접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제초 관리라든가 이제 물 관리, 예, 그런 쪽에 실패를 봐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. 거름도 유기물도 많이 놓여야 되고, 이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이제 이 매립지에다가 콩을 심으면서 이제 땅에 뭐 돌이 많이 있거나 이제 그런 부분이 가장 어렵고, 돌을 다 주워내야 되니까. 예. 그렇지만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적으로 생산 기술이 좀 향상됐다고 생각이 되고, 어, 뭐 생산량이라든가 품질에서 상당한 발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에, 하여튼 저희 법인은 여기, 음, 고양시에서, 아, 저희가 이 가와지 법인을, 어, 시작으로 많은 그 농업 하시는 분들이 참여도 하시고, 어, 또 타작물도 많이 확산시켜서 좀 농가 소득을 올리는, 어, 그런데 우리 법인이 좀 기여를 하고 싶은, 예, 그런 마음입니다.